이완명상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그라운딩. 이완을 하기 위해서는 몸에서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줍니다. 누워있는 자세에서는 아무런 노력과 힘을 주지 않아도 자세가 유지됩니다. 내 몸을 바닥에 충분히 맡깁니다. 바닥과 닿은 면을 통해서 내 몸의 무게를 내려놓습니다. 뒤통수를 통해서 머리의 무게를 맡깁니다. 목에서 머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아무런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합니다. 어깨의 뒷면과 팔 바깥, 손등을 통해서 어깨와 팔의 무게가 놓여져 있습니다. 팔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아무런 노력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등과 허리, 엉덩이, 내 몸통의 무게를 바닥에 맡깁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다리의 무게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율이완법. 먼저 오른팔에 마음을 둡니다. 마음속으로 내 오른팔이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내 오른팔이 무겁다. 내 오른팔이 무겁다. 내 오른팔이 무겁다. 내 오른팔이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오른팔이 따뜻하다. 내 오른팔이 따뜻하다. 내 오른팔이 따뜻하다.
왼팔에 의식을 둡니다. 내 왼팔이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내 왼팔이 무겁다. 내 왼팔이 무겁다. 내 왼팔이 무겁다. 내 왼팔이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왼팔이 따뜻하다. 내 왼팔이 따뜻하다. 내 왼팔이 따뜻하다. 내 오른다리를 의식합니다. 내 오른다리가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내 오른다리가 무겁다. 내 오른다리가 무겁다. 내 오른다리가 무겁다. 내 오른다리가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오른다리가 따뜻하다. 내 오른다리가 따뜻하다. 내 오른다리가 따뜻하다. 내 왼다리를 의식합니다. 내 왼다리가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내 왼다리가 무겁다. 내 왼다리가 무겁다. 내 왼다리가 무겁다. 내 왼다리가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왼다리가 따뜻하다. 내 왼다리가 따뜻하다. 내 왼다리가 따뜻하다.
가슴 안쪽 심장의 박동을 느낍니다. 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뛴다고 생각합니다. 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뛴다. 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뛴다. 내 심장이 규칙적으로 뛴다. 내 심장이 편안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심장이 편안하다. 내 심장이 편안하다. 내 심장이 편안하다. 내 뱃속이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뱃속이 따뜻하다. 내 뱃속이 따뜻하다. 내 뱃속이 따뜻하다. 다시 한번 몸을 구석구석 살피겠습니다. 먼저 이마. 나도 모르게 미간에 힘을 주고 있지 않은지 살펴봅니다. 눈가에 힘을 풀고 눈을 편안하게 합니다. 안구 뒤편과 눈 주변의 긴장을 풉니다. 시선을 맞추고 무언가 보기 위해서 힘을 주던 것을 잠시 그만둡니다. 눈가를 편안하게 합니다. 얼굴, 뺨과 턱을 느슨하게, 턱을 느슨하게 합니다.
나도 모르게 입을 꽉 다물고 있었다면 이빨 사이를 살짝 열고 턱의 긴장을 풉니다. 입 안쪽, 혀와 목구멍에도 긴장을 풀어줍니다. 혀는 보이는 부분뿐만 아니라 목 뒤로도 그리고 아래턱 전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혀 전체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목은 머리를 몸통에서 연결시키는 부분입니다. 머리의 위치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들어갔던 목의 긴장을 잠시 풀어놓습니다. 머리를 바닥에 온전히 내려놓고 목에서 머리를 잡고 있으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을 잠시 그만둡니다. 오른쪽 어깨, 어깨의 앞쪽과 위쪽뿐만 아니라 어깨 뒷면과 겨드랑이 사이 공간도 어깨입니다. 팔을 붙잡고 있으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을 다 그만두고 어깨를 바닥에 맡깁니다. 팔꿈치, 오른 팔꿈치 뒷면과 팔이 접히는 안쪽도, 손목, 손가락, 손바닥, 손등까지 오른팔 전체의 긴장을 풀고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오른팔이 무겁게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왼쪽 어깨, 어깨의 앞면과 윗면, 뒤쪽과 겨드랑이, 팔과 몸통이 연결되는 모든 부분의 긴장을 풉니다. 왼팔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왼쪽 팔꿈치 바깥면과 접히는 안쪽 면, 손목과 손가락 마디 마디, 왼쪽 손바닥과 손등까지 힘을 풀어놓습니다. 왼팔이 무겁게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가슴, 갈비뼈가 흉곽을 이루고 있고 그 안에 폐와 심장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가슴 안쪽 심장에 묻어놨던 감정들이 서서히 풀어집니다. 마치 따뜻한 물이 가슴 안쪽에 부어지듯 가슴 안쪽을 따뜻하게 녹이고 말 그대로 가슴이 녹아내립니다. 그 따뜻한 물줄기가 명치를 따라서 뱃속으로, 뱃속이 따뜻해집니다. 뱃속은 소화기를 비롯한 내장들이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나의 욕구와 충동을 상징합니다. 눌러놨던 충동과 욕구가 뱃속의 긴장으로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긴장을 계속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뱃속의 긴장을 풀어놓습니다. 뱃속이 느슨해지면서 따뜻한 이완감이 뱃속으로 흘러내려갑니다. 그 따뜻한 이완감이 골반으로, 그리고 다리와 연결된 고관절로 흘러내려갑니다. 고관절로 다리와 몸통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리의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내 몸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리와 몸통이 연결된 부분에 많은 긴장과 습관이 고여 있습니다. 그 모든 시도들을 잠시 그만두고 다리를 편안하게 바닥에 맡깁니다. 다리와 몸통이 분리된 느낌으로 다리와 몸통이 연결된 관절이 느슨해지고 따뜻한 이완감이 허벅지를 따라서 무릎, 종아리, 발목, 발바닥, 발끝으로 흘러내려갑니다. 몸 안의 긴장과 피로가 발끝으로 천천히 흘러 빠져나갑니다. 몸 전체가 무겁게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마치 진흙바닥에 천천히 가라앉듯 5cm에서 10cm 정도 천천히 몸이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몸 전체의 힘이 풀어지고 그 열린 공간으로 호흡만이 흐릅니다. 마치 파도가 들어왔다 나가듯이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내쉬는 숨으로 몸의 긴장과 피로가 빠져나가고 마시는 숨으로 새로운 생기가 채워집니다. 손끝, 발끝으로 숨이 나가고 다시 뱃속으로 숨이 들어옵니다. 바닷가에 앉아 들어오고 나가는 파도를 물끄러미 바라보듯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내 몸으로 호흡이 흐릅니다.